죽어야 사는 역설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 근래 들려오는 뉴스들을 보면은 기분 좋은 뉴스들보다는 마음을 참 불편하게 하는 뉴스들이 참 많이 있죠. 여러 가지 범죄 소식들이라든가 정치, 경제, 또 남북한과의 관계, 또 해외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전쟁의 소식들, 이러한 이야기들을 듣게 되면은 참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런 불편한 뉴스들 중에 사이에서도 누군가 자신도 어려운데 누가 누구를 도왔다 하는 그런 미담들, 남몰래 기부를 해왔다, 이런 얘기들을 들어보면은 참 감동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자, 어려서부터 우리가 익히 들어왔고 당연히 알고 도덕책에서 볼 법한 그런 일들을 했을 때 지금은 뉴스에 나올 만큼 참 각박한 세상이 되어버렸죠. 나쁜 짓 하지 말고 어려운 사람들은 돕고 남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부끄럽지 않게 살아라 하는 이 이야기들이 참 당연한 것이지만 이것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그런 선행도 뉴스에 나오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죠. 세상이 이렇게 복잡하고 혼란스럽다 보니까 사람들은 이런 작은 미담에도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타인의 작은 선행에 행복감을 느끼면서도 자신은 그 행복의 주인공이 되지 않으려고 할 때가 참 많이 있죠. 왜냐하면 이 선행과 어떤 선행은 이 희생과 헌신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돈이 들어가기도 하고 시간을 투자해야 하기도 합니다. 마음 따뜻한 세상이 되기를 바라는 것은 누구나 다 모두가 그렇게 바라는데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그것을 이루어주길 바란다는 거죠. 우리 정치인들 욕을 참 많이 하기도 하죠. 정치인들 욕을 많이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정치인들이 그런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주기를 바라죠. 시대가 어두운 것은 정치를 잘 못해서라고 생각하면서 정치인들을 욕을 하지만 정작 그 정치인들에게 소망을 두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하기는 힘들기 때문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내가 하기는 싫은 겁니다. 내 삶의 현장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 손해보기 싫은 거죠. 세상이 밝아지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것을 희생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일에도 이러한 희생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때로는 손해도 봐야 하고 억울한 일도 당해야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한 알의 밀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땅에 떨어서 죽어야 한다라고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떨어져 죽음을 당하시고 구원이라는 열매를 우리에게 주셨고, 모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 구원의 열매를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서도 어떻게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앗이 열매를 맺으려면 땅에 떨어져야 합니다. 씨앗에는 생명력이 분명히 있죠. 추수를 하고 다음에 이 봄에 심을 그 씨앗을 공기가 잘 통하는 이 건조한 창고에 보관해 둡니다. 통풍이 잘 되고 건조한 곳에 있으면은 이 씨앗은 싹을 틔우지 않습니다. 보관만 잘 하면은 그 씨앗은 몇 년 동안이라도 싹이 나지 않는 거죠. 마치 죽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나도 싹을 틔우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땅에 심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외 토픽을 보면은 2000년, 3000년 지난 씨앗도 심었더니 싹이 났다는 그런 뉴스들을 볼 수 있습니다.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땅에 심고 물을 주게 되면은 그 씨앗은 싹을 틔우게 되는 겁니다. 공기가 잘 통하고 습도도 적당히 건조한 좋은 곳에 있으면 그 씨앗은 싹을 틔울 수가 없습니다. 땅에 떨어져 심겨져야만 싹을 틔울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낮아지셨습니다. 하늘의 영광을 누리고 계셔야 할 그분께서 땅으로 떨어지신 겁니다. 그래서 땅에 떨어지는 것은 예수님의 겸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라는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낮은 땅으로 떨어져 인간과 같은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좋은 씨앗이 있어서 이것이 썩지 않게 하려고 아주 깨끗하고 벌레도 먹을 수 없는 좋은 곳에 둔다고 해서 그 씨앗에서 싹이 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싹을 틔우는 그 환경은 사람이 살기에는 좋은 환경은 아니라고 할 수 있죠. 땅도 축축해야 되고 거름도 있어야 되고 또 부드럽게 땅도 갈아져 있어야 하는 거죠. 더러운 땅이라도 그곳에 떨어져 심겨져야만 그 씨앗은 싹을 틔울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서 하늘의 영광만 받고 계셨다면은 모든 인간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 기회는 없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떨어지는 겸손함으로 오셨기 때문에 구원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예수님의 겸손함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낮은 자리로 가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그게 참 쉽지는 않습니다. 낮아져야 한다는 것은 알지만 오히려 높아지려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는 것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가복음 7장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식사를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그 동네에 죄가 많은 여인이 와서 예수님의 발을 눈물로 씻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이 향유를 부어드리는 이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유대 문화에서 집에 손님이 오면은 손발을 닦을 물을 주고 머리에는 기름 몇 방울을 떨어뜨려서 이 머리도 이제 정리해 줍니다. 하인이 있다면은 하인이 이 발을 닦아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갔을 때 이 사람은 예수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고 머리에 감람유도 발라주지 않았지만은 이 여인은 예수님이 이 집에 들어온 그 순간부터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값싼 감람유가 아니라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립니다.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초청해 놓고도 손님 대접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위에 있으려고 했던 거죠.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한 이 바리새인의 구원에 대한 언급은 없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직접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여인의 겸손함의 이유는 믿음이었습니다. 겸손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믿음이 있으니 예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리새인은 유대의 문화도 잘 알았고 율법에도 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는 문화적인 기본조차 지키지도 않았고 오히려 자신이 더 높은 자리에 있으려고 했습니다. 오히려 남들에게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던 이 여인은 예수님만이 자신의 죄를 사해 주실 분이시라는 것을 믿고 그분이 하신 말씀대로 곧 돌아가실 것을 준비하면서 향유를 부어드렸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만큼, 자신이 믿고 있는 만큼 예수님 앞에 나아갔을 때 그 여인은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억지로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우리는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알았을 때 우리는 그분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겸손입니다. 이렇게 땅에 떨어지는 겸손이 있었다면은 두 번째로는 씨앗이 열매를 맺으려면 죽어야 합니다. 자, 땅에 떨어진 씨앗이 열매를 맺으려면은 썩어야 하고 껍질이 깨져야 합니다. 다른 표현으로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씨앗의 그 생명력을 감싸고 있는 이 겉표면이 깨져야 속에 있는 진짜 생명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보이는 표면이 죽어야 속에 있는 진짜 생명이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나요? 예수님은 이 땅에, 이 세상에 죽으러 오셨습니다. 그 목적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의 열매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영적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죽어야 합니다. 여기서 죽는다는 것은 내 생명을 버리고 순교해야 한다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포함될 수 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죽어야 한다는 것은 내 자아를 죽이는 겁니다. 내 자아를 죽이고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들과 수많은 순교자들과 같이 주님을 위해 생명을 버리는 것은 최고의 헌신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만큼 어려운 것이 내 자아를 죽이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었다는 표현을 할 때 잔다는 표현을 잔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더러 있었습니다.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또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은 잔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깨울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물론 우리가 죽은 사람을 깨울 수는 없죠. 그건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럼 우리가 자는 사람을 생각을 해볼 때 자는 사람을 깨우는 게 어려울까요? 자는 척하는 사람을 깨우는 게 어려울까요? 자는 척하는 사람을 깨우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내 자아가 죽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는 죽은 척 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왜 그렇게 낮아져야 한다, 죽어야 한다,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 왜 그렇게 수없이 반복을 하셨겠어요? 그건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죽지 않고 죽은 척하고 있는 것뿐이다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자아가 죽지 않았으니 누군가 나를 공격할 때 꿈틀거리는 겁니다. 가족이 밟고 직장에서 밟고 일상 속에서 누군가 밟았을 때 내가 죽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꿈틀거리는 거예요. 그런데 평소는 어떤가요? 죽은 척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누구든지 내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돌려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정확히 반대로 하고 있죠. 누군가 내 오른뺨을 때리면은 나는 그 사람이 양쪽 뺨을 때려야 속이 후련합니다. 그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도 그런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내 자아가 아직도 그렇게 살아있기 때문인 겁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내 자아가 그렇게 기세등등하게 살아있죠. 자, 오늘 가정법원의 이혼 서류에 이혼 사유가 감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판사가 보기에 너무 이상하죠. 너무 의아하죠. 왜 감자가 이혼 사유로 적혀 있냐 물어봤더니 감자를 소금에 찍어 먹냐 설탕에 찍어 먹냐로 이 부부가 싸운 거예요. 그렇게 감자를 소금에 찍어 먹으니까 짠돌이지. 그렇게 설탕에 조금 애처럼 찍어 먹으니까 아직도 그렇게 생각이 안 자랐지. 이걸로 막 티격태격 싸우는 겁니다. 그러고 이혼 법정까지 온 거예요. 판사가 너무 황당하죠. 자, 숙려 기간을 보내고 돌려보냅니다. 아, 이 부부는 이제 세상 법으로는 안 되겠다. 그러면서 누굴 찾아가요? 아, 깜짝이야. <laughs> 누굴 찾아가요? 목사님을 찾아갑니다. 아, 목사님, 이 인간이 이렇게 짠돌이처럼 소금을 찍어 먹어요. 아이고, 아직도 애처럼 설탕을 찍어 먹어요. 이걸로 조금, 그러니까 목사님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얼마나 해줄 말이 많겠습니까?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라고 했는데, 부부는 한 몸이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감자를 소금에 찍어 먹니 설탕에 찍어 먹니 싸우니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그래서 목사님은 아주 너무 깜짝 놀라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부부가 감자를 소금에 찍어 먹냐 설탕에 찍어 먹냐로 이렇게 싸우냐. 감자는 당연히 고추장에 찍어 먹어야지.
이렇게 말하고 돌려보냅니다. 내 자아가 죽지 않았다는 것이 이렇게 황당한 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감자를 설탕에 찍어 먹든 소금에 찍어 먹든 고추장에 찍어 먹든 그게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그런데 내 자아가 죽지 않으니까 관계가 깨지는 겁니다. 내가 죽지 않으면 내 가정이 죽습니다. 내가 죽지 않으면 내 일터가 죽는 거예요. 내가 죽지 않으면 예수님을 다시 죽이는 겁니다. 주를 위해 살 수 있는데 왜 내 가족을 위해서는 못 죽습니까? 내 주께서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을 위해서 목숨 바칠 각오는 되어 있는데 왜 가장 가까운 그 사람들을 위해서는 왜 내가 져주지 않습니까? 그것은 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죽은 척하고 있기 때문인 겁니다. 선교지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랑하고 품고 섬겨야 할 내 가족과 내 동료들, 내 자녀가 있는 그곳이 바로 나의 선교지인 겁니다. 내가 죽어야 할 곳이 바로 그곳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비전 선교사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선교지에서 내 자아를 죽이고 자기를 부인할 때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대사도 이 바울도 날마다 자신을 죽여야 할 만큼 고통스러웠습니다. 어제 분명히 내 자아를 죽였는데 오늘 또다시 살아있는 거예요. 엉뚱한 데서 자꾸 부활하는 겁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영적으로 부활했는데 나의 옛 자아 또한 계속해서 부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날마다 죽여야 했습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죽은 척 했으면 깨닫고 나의 옛 자아를 또다시 죽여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나와 내 사랑하는 사람을 살리는 길인 겁니다. 이렇게 죽고 세 번째로 씨앗이 열매를 맺으려면 자라야 합니다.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고 싹을 틔워도 자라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겠죠. 갓난 아기는 완벽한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혼자 밥을 먹을 수도 없고 걸을 수도 없습니다. 모양만 갖추고 있다고 해서 완전한 사람의 구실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완전한 사람의 행동을 하기 위해선 자라야 하고 성장을 해야 합니다. 자라는 과정은 실수를 하고 넘어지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아기가 걸음마를 배우면서 완전히 걷기까지 평균적으로 한 2000번 정도를 넘어진다고 합니다.
7.8기의 수준이 아니죠. 지금 여기 오늘 교회를 걸어서 나오신 여러분들은 2000번을 넘어졌다가 일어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위대한 사람들인 겁니다. 아, 나는 끈기가 없어서 뭘 못해, 자신감도 없는 그 사람도 그렇게 2000번을 넘어졌다가 일어난 그런 용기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앞에서 내 자아를 죽여야 한다고 했을 때 오늘도 또 내가 무너졌구나, 난 쓸모없는 사람이야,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실수하는 과정을 통해서 자라는 겁니다. 성장 과정에서는 누구나 다 그렇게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통해서 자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장기가 끝난 후에는 어떤가요? 자, 취업도 해야 되고 결혼도 해야 되고 가정도 돌봐야 되죠. 내 성장이 끝났다면 누군가의 성장을 또 도와야 합니다. 자라는 동안 부모의 돌봄 아래에 있고 내가 부모가 되어서 내 자식을 그렇게 돌보며 가정과 함께 성장해 나갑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는 내가 자라나든 누군가의 성장에 도움을 주든 이 성장의 순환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자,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함께 자라고 성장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절대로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함께 해야 합니다. 주일에 담임 목사님 설교의 그 말씀에 또 은혜 받고 예배해야 하고 구역에서 또 삶을 나누고 서로 중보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세상에 나가 전해야 하는 겁니다. 자, 지난 주일부터 이 수요일까지 Global Harvest Summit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 500여 크리스찬 리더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부활하고 승천하시고 성령 강림하신 지 2000주년이 되는 2033년까지 전 세계 10억 명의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비전을 선포하는 자리였습니다. 요한복음 4장 35절의 말씀처럼 밭이 휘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지금 이 시대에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10년간의 시간에 이 영혼 구원의 사명에 집중하자는 겁니다. 추수할 것이 그렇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추수할 것이 많은 그 열매가 또 다시 씨를 뿌리게 되겠죠. 그렇게 우리는 함께 자라나게 됩니다. 이렇게 밭이 휘어져 추수할 것이 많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 뒤에 이 바로 이어지는 이 요한복음 4장 36절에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 거두는 자가 이미 삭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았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함께 기뻐하는 일입니다. 신앙생활도 함께 즐거워하며 같이 성장해 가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선 한 알의 밀알이 뿌려져 땅에 떨어지고 죽어 자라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지고 죽으셔서 부활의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클수록 하나님의 아픔은 더 커집니다. 그리고 그 아픔의 끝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었고 땅에 떨어져 죽음을 맞이했을 때 그 은혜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아픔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좀 더 풀어서 말하면 우리가 쓸모없는 존재일 때에 이 땅에 떨어지셔서 구원의 열매를 맺어주셨습니다. 여전히 나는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고 낮아지지 않으려 하고 내 자아를 죽이려 하지 않지만은 예수님은 그런 나를 위해서 친히 자신을 세상에 내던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죽어서 나를 죽여서 다른 생명을 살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미 나는 거두는 자로 하나님의 영광의 즐거움에 참여했기 때문인 겁니다. 이제 10월 27일부터 새생명 축제가 시작이 되죠. 이번 새생명 축제는 죽은 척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 또 다른 새 생명을 낳고 살리는 축제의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3,890여 명의 작정자들이 만여 명의 태신자들을 품었습니다. 살아있는 생물은 세포 분열을 하고 움직입니다. 우리가 죽은 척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아직 태신자를 작정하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오늘 이 밤에 기도하면서 태신자를 품고 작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밤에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주를 위해 죽고 다시 살리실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살기 위해선 뭐부터 해야 돼요? 먼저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다시 살리실 유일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신 사명 감당케 해달라고 기도하는 밤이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먼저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